자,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자, 현재 시간 지금 5월 4일 12시 10분이 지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왜 영상을 찍을까요? 당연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 때문인데요. 자, 오늘 지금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 최종 김문수 후보가 선출이 됐어요. 당연히 김문수 후보 관련주 들고 계신 분들, 특히 평화홀딩스나 아니면은 뭐 평화산업, 자, 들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수 있는데요. 자, 아이러니한 게 뭐다? 내일부터 화요일까지 뭐가 안 열리죠? 장이 열리지 않는다 이거죠. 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이 이슈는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자, 분명 김문수 후보가 선출이 돼서 국힘의 대선으로 나간다. 그런 문제가 없지만 지금 뭐예요? 한덕수 권한대행, 지금 한덕수 후보라고 표현하겠죠? 지금 뭐가 지금 준비되고 있죠? 단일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오늘도 지금 뭐 빠른 시일 내에 만나자 10분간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두 후보 중에 한 분이 뭐가 될 거다? 보수 진영의 최종 후보가 될 거다 이거예요. 자, 근데 지금 일각에서 어떻죠? 당연히 한덕수 후보를 밀어줘야 된다는 얘기가 상당히 많죠. 뭐 그 이유 중에 뭐 대표적인 게 한덕수 후보가 약간 이제 좀 보수와 진보 사이, 어떻게 보면은 좀 보수에 가깝지만 좀 중도로 볼 수 있는 이런 성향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이낙연 국무총리도 지금 한덕수 후보를 지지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현재 좀 지지를 체크해 봐야겠지만 한덕수 후보를 좀 어느 정도 시선이 쏠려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김문수 후보 관련해서 어떻게 될까요? 일단 오르는 게 맞아요. 근데 날짜를 봐야죠. 과연 이 단일화 시점이 언제일까? 7일, 9일, 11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게 지금 보면요, 7일이 마지노선이라는 얘기가 많아요. 왜냐면은 인력 소모나 비용 문제에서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뭐 선거 공보물 발주, 그리고 선거에서 차량 이런 것 때문에 7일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요게 과연 좀 시간이 빠듯한데 될까요? 그래서 7일보다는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게 좀 9일이 아닐까. 9일이 그래도 후보 등록 전날이고 아니면 뭐 마지막 날이 12일 얘기 나오는데 이 둘 중 하나가 아닐까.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김문수 후보 관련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9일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다음 주 이제 수요일날, 자, 수요일날 이제 장이 개장하고 자, 목금 그래도 이틀이 더 있죠. 그 중에 9일을 배제하더라도 수요일날 이제 급등이 나온다 가정하에 가장 깔끔한 건 9일이다. 자, 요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평화홀딩스 평화산업 대응 요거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보시면은 요거 제가 분명 전에 영상 이 얘기 드렸어요. 무조건 저번 주가 마지막이다. 팔고 가야 된다 했죠. 이거 파신 분들 금요일날 그래도 급등 나왔을 때 당일 플러스 19%까지 갔어요. 플러스 19%까지 갔죠. 자, 요때라도 좀 추매해서 팔고 갔어야 됐는데 이거 못 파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이 플러스 19%가 마이너스 18% 되는데 그냥 발만 동동 굴리면서 보셨겠죠. 제가 이거 분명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실제로 얘기 드렸어요. 평화홀딩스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토대로 어떻게 해드렸다. 매매 타점. 자, 매매 타점 잡아드렸다 이거죠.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자, 이거 분명 수요일날 아니면 목요일이 마지막 우리한테 어떤 기회다. 탈출할 수 있는 기회다 이거죠. 뭐 김문수 후보가 최종 단일화에 된다면은 상관이 없지만 지금 현실적으로는 좀 한덕수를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현실적인 관점에서 수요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요게 맞는 초점을 잡고 가야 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소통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자, 이거 우측 상단의 번호 010-5969-3753, 자, 위에 번호로 입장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숫자 1 남겨주시면요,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해하셨죠? 그리고 평화홀딩스는 만약에 반등하더라도 이 박스에 있을 때는 뭐라고 했죠 제가? 요 박스 하단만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라 했고, 당연히 금요일날 시가가 어디였어요? 박스권 상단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가에만 잡았어도 이 구간 먹을 수 있었다 이거죠. 자, 근데 이번엔 좀 다릅니다. 아, 이번에는요, 솔직히 말하면요, 요게 지금 이 박스로 대응하는 거 늦고요. 이미 늦었고, 봤을 때는 자, 5,100원. 자, 요 정도 돌파했을 때 매수하는 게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그러기에는 괴리가 있죠. 지금은 또 5,100원 기준으로 한 마이너스 12% 구간인데, 요거를 지금 만회하려면은 요거 이상의 지금 상승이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딱 어느 가격이 적절한 매수 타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수요일날, 자, 수요일날 갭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갭하락하거나, 자, 갭상승 아니면 갭하락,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바로 보합권. 요 세 개의 경우에 따라서 좀 탄력적인 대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는 좀 갭상승하면서 5,100원, 아, 이거 좀 5,100원 세죠. 자, 좀 보수적으로 한 4,800원 볼게요. 이 정도에서 그냥 출발하는 게 가장 좋고요. 보합은 좀 애매해요. 보합은 당장 잡기가 그렇고, 만약에 갭하락 출발한다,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가 나오기 전에 갭하락 출발하는 거는 세력들이 한번 일부러 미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무조건 매수하고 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매수인데요. 요것도 뭐 그날 상황 변수, 그리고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에 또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 이런 것까지 보고 이런 변수 고려해가지고 여기에 맞는 대응해야 됩니다. 이건 지금 당장 수요일날 무조건 잡고 가자 말고가 아니고요. 어떻게 또 월요일 화요일 이게 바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점 보고 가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평화홀딩스를 손절해야 된다, 어쩔 수 없이. 이거 만약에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 실패하면요, 더 빠져요. 그러면요, 손절을 하고 가는 게 맞습니다. 손절을 하고 가고요. 대신 여러분들한테 손절한 만큼 수익 볼 수 있게 뭐 한덕수 후보 관련주, 자, 한덕수 후보 관련주 뭐 제가 뭐 시공테크 얘기 항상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고, 대성창투 얘기 드리고 있고, 다 제가 말하는 거 다 가고 있잖아요. 저희 채널 미라클TV에 와서 양프로가 어떤 종목 찍어드려 보면요, 대성창투, 시공테크는 최근에 두 번이나 찍어드렸어요. 보면 아실 텐데 요런 종목으로 좀 수익을 맹징할 거예요. 아, 손실을 정확히 맹징하는 거죠. 손실 본 거, 평화홀딩스로 손실 본 거, 요거를 좀 요런 걸로 수익으로 맹징한다. 자, 이렇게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 관련주도 같이 봐야 돼요. 지금은 이재명 관련주, 그 정확히는 이재명 관련주와 이 정책으로 엮이는 거, 정책주도 이제 같이 봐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평화홀딩스 평화산업으로 손실이 크다, 손실이 크더라도 괜찮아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맹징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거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체크해드리고 도와드릴 거니까, 자, 영상 우측 상단의 번호 010-5969-3753 여기로 입장 아니면 숫자 1 남겨주셔서 빠르게 대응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죠. 바로 양프로 조건 검색 시간 하나 얘기 드릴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대응 가능한 전고점 돌파 매매, 추세 매매 관점에서 만든 매매 기법이에요. 요거 키움증권 이렇게 넣기만 하면 바로 여러분들 종목이 실제 검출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웅진 같은 종목, 자, 어때요? 자, 이런 종목도 상한가 갔는데 왠지 밀릴 것 같아서 겁나잖아요. 어떤 관점으로 이 타점이 나오냐면요. 전고점 돌파하거나 아니면은 시가매 돌파할 때, 아니면 전저점 돌파할 때 뭐가 나오면, 거래량이 터지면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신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릴 수 있는 검색식도 무료로 드리니까요. 자, 이거 영상 우측 상단의 번호 010-5969-3753 여기로 입장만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시켜 드립니다. 이거 수요일 전에 들어오셔야지 빠르게 이런 것 좀 적응할 수 있고 이런 타점 좀 알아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추가적인 정치 관련 얘기 나오면은 바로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영상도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